네, 드디어 마지막 발표자고요. 오늘 대구에서 올라왔는데 올라오면서 설마 마지막 순서는 아니겠지 했는데 진짜 마지막이 돼서 아무튼 그 앞서 그 좋은 발표해 주신 분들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받아서 아무튼 마무리 잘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스마트 로봇 의족인데요. 일단 그 스마트 로봇 의족이 뭔지, 그리고 우리가 왜 이걸 개발했는지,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로봇 의족 연구한 지가 5년이 다 돼가는데 그 5년 동안 어떤 연구를 어떻게 진행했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의족의 일단 역사를 살펴보면 딱 6가지 종류의 이런 의족이 있는데 크게 이제 둘로 나눠지거든요. 그래서 왼쪽에 이제 나무나 고무로 된 이런 의족, 오른쪽에 그 탄소 섬유라는 신물질로 된 그런 의족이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무거운 고무나 무거운 나무를 달고 아무 기능이 없기 때문에 무거운 무게를 온전히 자기가 지고 체중을 지탱하거나 짧은 이동밖에 할 수 없는 이런 생활이 가능했고요. 하지만 이제 최근에 이런 가볍고 또 여기 사람이 이제 누르는 체중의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걸을 때 도와주는 이런 그 탄소 섬유로 된 이런 카본 형태의 그 의족이 새로 나오면서 훨씬 그 장애인분들이 정상인들과 유사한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 나무로 된 고무로 된 의족과 이 탄소 섬유로 된 의족이 나눠진 시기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1984년에 이런 벤 필립스라는 분이 20대 초반에 이제 교통사고를 당해서 본인이 이제 하지절단 장애를 겪으시고 이런 나무로 된 이런 의족을 쓰다가 너무 불편해서 이분이 이제 그 재료를 연구하는 분이셨는데 이런 탄소 섬유라는 새로운 재질을 발견해서 이거를 의족에 적용해서 본인이 이제 직접 착용하면서 그런 장애인들을 위한 이런 좋은 의족을 개발하게 된 거죠. 그래서 현재는 이런 의족들이 점점 발전이 돼서 로봇 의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형태까지 이제 로봇 의족의 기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이 여성 댄서분은 이제 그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다가 폭탄 테러로 이제 발목이 절단된 사고를 겪었고요. 그래서 이제 댄서를 접었다가 이제 이런 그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처음으로 이제 이런 다시 무대에 서서 공연할 수 있게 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는 이렇게 로봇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이제 정상과 유사하게 걷는 것뿐만 아니라 달리는 것, 경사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춤추는 것까지 다양하게 가능한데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그 의족은 어떤 형태일까요? 네, 맞아요. 처음 거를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 형태가 다양할수록 또 기능이 많을수록 굉장히 고가인데 그 중에서도 제일 싼 형태의 그런 탄소 섬유로 된 의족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럼 이 로봇 의족을 사용하지 못하고 가장 기초적인 형태의 탄소 섬유 의족을 쓰는 이유는 뭘까요? 네, 맞아요. 이 로봇 의족의 가격이 거의 1억 원 가까이 하거든요. 하나에 1억 원인데 이게 이 왼쪽에 계신 남자분이 아까 오른쪽에 계신 분은 아까 춤추셨던 여성분이시고 왼쪽에 계신 분이 MIT의 휴허라는 교수님이신데 이분도 이제 어렸을 때 10대에 암벽 등반하다가 사고를 당해서 양쪽 발목을 잃고요. 본인이 이 탄소 섬유 형태의 의족을 막 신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자신이 이제 적합한 그런 로봇 의족을 본인이 이제 MIT 교수가 되면서 개발을 해서 제품을 만드신 거죠. 근데 이제 미국에서 판매를 할 때는 미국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보험 제도나 보상 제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1억 가까이 되는 그 제품이지만 많은 장애인분들이 혜택을 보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그런 사회적인 또 어떤 경제적인 차이 때문에 아직도 20, 30년 전에 이런 의족 형태를 착용하고 이렇게 좀 정상인처럼 자유롭게 생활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사실을 알게 되고 기술이 없다면 모르겠는데 기술이 있는데도 이런 혜택을 못 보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이 돼서 우리 기술로 외국 제품의 성능에 버금가는 좋은 로봇 의족을 만들어 보자 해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제품은 그 기능은 좀 발목이 움직이는 기능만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제품은 사람이 걸을 때 필요한 움직임과 또 땅을 밀어주는 그런 힘까지 나오는 로봇 의족인데요. 이 제품은 이제 가볍고 가격이 좀 싸다는 장점이 있고, 이 제품은 무게가 좀 나가고 가격이 비싼 대신에 성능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제품의 가장 최고 수준의 성능을 갖는 로봇 의족 제품들의 성능을 동시에 만족하는 가볍고 그리고 이제 가격이 싸면서 기능을 충분히 구현할 수 있는 로봇 의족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그래서 사람이 이제 걷는 거를 보면 이 왼쪽 발을 봤을 때 처음에 이제 발 뒤꿈치가 땅에 닿고요. 그리고 발 전체가 이제 발목이 펴지면서 땅을 누르고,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체중을 실으면서 이 발목 쪽에 에너지를 축적했다가 발목 근육에서 힘을 탁 도와주면서 앞으로 쭉 몸을 밀어주는 형태로 걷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봇 의족이 하는 역할이라는 게 당연히 이 정상적인 발에 움직이는 거를 도와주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사람이 걸을 때 발목 각도가 적절히 움직이지 않으면 땅에 끌려가지고 넘어지게 되는데, 발목 각도를 걷는 거를 잘 파악해서 잘 동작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사람이 이제 땅을 디뎠을 때 처음에는 이제 약하게 버텨줘서 발목이 움직이고 나중에는 강하게 버텨줘서 에너지를 축적해야 돼서 발목을 잘 약하게 했다가 강하게 버텼다 그런 걸 잘 조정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이제 사람 몸을 앞으로 쭉 밀어주는 힘을 내서 사람이 쉽게 걸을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이 세 가지의 기능을 로봇 의족이 해줘야 사람이 정상인과 유사하게 걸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15년도에 처음에 로봇 의족 연구를 시작할 때 아까 그 처음에 보여드린 1억 원 가까이 되는 로봇 의족 제품을 이제 분석을 해서 저희가 원래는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또 너무 비싸기도 하고 또 이제 직접 환자 미국에 가서 구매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제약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여러 가지 서적을 찾아서 다음과 같이 비슷한 형태의 로봇 의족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직접 그 장애인분이 착용하지 못하고 저희가 이렇게 스키부츠 같은 걸 연결해서 이제 실제 그 저희가 단차 환경에서 이 로봇 의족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파악을 하고, 아, 외국 제품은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고 우리는 어떻게 앞으로 개발을 해야겠다 이런 방향을 설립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제 2016년도에 저희가 연구하고 있던 그 첨단 그 산업용 로봇 기술을 좀 접목을 해서 다음같이 이 발목 부분에 모터와 센서 이런 것들이 다 결합된 자그마하면서도 큰 힘을 낼 수 있는 형태의 저희만의 이 로봇 의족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위치 그 움직임 제어는 잘 되는지, 그리고 사람이 손으로 눌렀을 때 버티는 힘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조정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실험을 통해서 검증을 했고, 저희가 만든 거를 똑같은 환경에서 이제 착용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저희가 착용을 하고 처음에 실험을 했는데 당연히 처음부터는 잘 안 됐겠죠. 이 처음 동영상은 이제 걸을 때 버티는 힘이 부족해서 앞으로 좀 넘어질 뻔한 그런 동영상이고요. 두 번째 동영상은 처음에는 잘 걸었는데 두 번째 걸을 때는 발목을 드는 타이밍이 안 맞아가지고 땅에 끌려서 넘어질 뻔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땅에 끌리죠.
6분 남았습니다.
세 번째 이르러서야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 걸 개발을 해서 실제 그 장애인분이 착용하기 위한 소켓을 만들어서 이제 실제 장애인분이 어떤 그 보조기를 잡고 다음과 같이 이제 저희가 개발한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정상 보행을 하는 걸 확인했고요. 두 번째로는 보조기 없이 이제 안전장치만 하고 잘 걸으시는 걸 확인하고, 세 번째로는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이제 자유롭게 걸으시는 거. 그리고 이분이 이제 너무 짧은 거리만 걷기가 아쉽다고 하셔서 이제 그 트레드밀 러닝머신 위에서 오랜 시간 동안 걸으면서도 잘 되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17년에는 이제 개발된 그 로봇 의족이 이제 그 평지뿐만 아니라 이렇게 처음에 느린 속도에서도 또 보통 속도에서도 빠른 속도 잘 이제 적응해서 로봇 의족이 속도에 맞춰서 잘 도와주는 거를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저희가 이렇게 외부에서 전원을 꽂아가지고 동작을 했지만 나중에는 이렇게 배터리를 연결해서 아무 선 연결 없이도 잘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행 환경이 평지만 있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이제 경사로에서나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이제 기존 의족을 신고는 올라갈 수 없었던 그 높은 경사에 9도 정도 되는 경사로에서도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잘 올라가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환경에서도 잘 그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기존 의족보다 훨씬 수월하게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개발한 의족들이 또 한 가지는 이제 양발이 절단된 이런 환자분도 저희가 착용을 했을 때 잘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17년도까지는 이제 기술적인 걸 개발해서 이제 저희가 개발한 게 잘 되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상용화 제품으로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그래서 배터리와 그리고 그 제어하는 컴퓨터 이런 것들을 작게 만들어서 로봇 의족 안에 다 일체형으로 만들었고요. 다음과 같이 실제 개발된 모습이고 이제 양쪽이 절단된 그 장애인분이 착용하고 걸으시는 거, 그리고 이제 목함지뢰 군인이 이제 착용하고 걷는 모습이고요.
의족은 자연스러운 걸음을 아주 유동적으로 잘 도와줍니다.
그래서 착용하고 났을 때 소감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살아있다고 느낍니다. 이걸 신다가 이제 기존에 있던 걸 신어버리면 아, 그게 진짜 좋은 의족이구나 라는 거를 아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작년에 저희 연구원과 그리고 이제 외부 그 기업의 도움을 받아서 그 연구소 기업을 설립을 했고요. 그래서 이 연구소 기업을 통해서 로봇 의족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올해에는 보훈처 연계해서 국가 유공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다음 같은 형태의 새로운 로봇 의족을 제품화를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기존 제품에 비해서 기존 제품이 2kg인데 저희 건 1.6kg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는 카본 섬유나 그런 재질도 다 저희가 국산화에 성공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유공자분이 걸으시는 모습, 또 아까 보여드렸던 목함지뢰 군인이 잘 착용하고 걷는 그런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실험 환경에서뿐만 아니라 실제 일상생활 환경에서도 무리 없이 잘 동작할까 그런 걸 확인하는 실험을 했고요. 그래서 이 왼쪽에 보이시는 분이 이제 왼쪽 그 발목이 절단된 장애인 분이시고 로봇 의족을 착용하고 저희 회사 주변에 이제 계단 환경이나 경사로 환경에서 잘 걸으시는지 이런 거를 저희가 확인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런 아스팔트로 잘 포장된 그런 도로뿐만 아니라 이제 잔디밭 같이 푹신한 곳, 또 울퉁불퉁한 곳도 그 로봇 의족이 잘 동작하고 이제 비로소야 이제 외국 제품하고 유사하게 좋은 성능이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정리를 하자면 1984년에 처음으로 이런 그 탄소 섬유로 개발된 의족이 나와서 장애인분들의 삶이 굉장히 획기적으로 좋아졌거든요. 그리고서 한 20년 정도 한 텀이 있다가 로봇 기술의 적용을 도움을 받아서 또 장애인분들의 삶이 또 한 번 이제 많이 좋아지게 됐는데요. 앞으로 미래를 생각해 보자면 미래에는 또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로봇 의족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움직이는 로봇 의족이 나오는 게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앞으로 계속 연구를 하고 또 여기에 오신 우리 친구들도 뭐 같이 또 이어서 연구를 계속해서 이런 재미있고 보람 있는 연구를 함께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